안녕하세요. 동행복권 분석의 김형빈입니다. 천이백육 회차 추첨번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일, 삼, 십칠, 이십육, 이십칠, 사십이, 보너스는 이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당첨자분은 십오 명으로 모두 십구억씩 받는다고 합니다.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형빈이가 준비한 천이백육 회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자리도 안 나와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사십이 번 한 자리 나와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이십칠 번 한 자리 나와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역시 사십이 번 한 자리 나와 낙첨입니다. 여기서 김형빈에게 필요한 건 우리 친구들의 영원한 사랑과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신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김형빈이가 준비한 천이백칠 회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형빈이의 영원한 마스코트 스님과 대형 복두꺼비님을 초빙을 했습니다. 이번 회차에도 김형빈이는 천원을 시주를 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좋은 번호 선별하셔서 일 등 꼭 당첨시키세요. 김형빈이가 준비한 천이백칠 회차 같은 번호 다섯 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다섯 장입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다섯 장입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다섯 장입니다. 천이백칠 회차 추첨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돌아오는 토요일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김형빈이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일 등 당첨되는 그날까지 쭉 같이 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친구들 항상 몸관리 잘 하셔가지고 감기 들지 않도록 하시고, 운전하시는 친구들은 항상 안전에 신경 써서 안전운전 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번 회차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끝.